국왕 폐하 나오시오. 모두 머리를 숙여 절하시오.
국왕 폐하 만세 만세 만만세.
모든 백성이 나를 찬양하는구나. 좋다, 좋아.
폐하, 이스라엘 포로 중에 폐하를 위해 일할 똑똑하고 지혜로운 소년들을 몇 명 뽑았습니다.
오호, 그래? 그런 자들이 있었나?
네, 건강하고 지식이 뛰어나고 게다가 얼굴도 잘생겼습니다.
<laughs> 나보다 지혜롭고 똑똑하단 말이냐?
그럴 리가 있겠사옵니까? 폐하야말로 우리 바벨론 제국의 진정한 영웅이고 백성들 모두가 우리가 섬겨야 할 진정한 신이지요.
그렇지.
말해 뭐하겠습니까?
<laughs> 나 바벨론의 왕이 말한다. 나는 우리 바벨론 백성뿐 아니라 이스라엘의 포로로 끌려온 저 불쌍한 백성들에게까지 은혜를 내리노니 그들에게 바벨론의 학문과 언어를 익히게 하여서 우리 위대한 바벨론 제국을 위해 일하도록 하라.
네, 명령 받들겠습니다. 그들을 잘 가르친다면 우리 바벨론 제국에 큰 이익이 될 것입니다.
그렇지. 그들에게 왕궁의 음식과 포도주를 마음껏 주라. 그리하면 그들의 윤택한 삶을 살면서 그것이 나의 은혜인 줄 알게 되리라.
네, 폐하. 크신 은혜 감사할 따름입니다.
나의 하나님, 오늘도 믿음을 지키며 살 수 있게 해주십시오. 아멘.
다니엘! 다니엘! 어디 있는 거냐? 다니엘! 다니엘!
여기 있습니다.
그래, 듣자 하니 네가 하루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씩이나 너의 신에게 기도를 한다고? 내가 그 시간에 바벨론 학문과 언어를 더 열심히 공부하라고 하지 않았느냐? 하지만 뭐 포로 중에 네가 제일 똑똑하지만.
전 하루에 3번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것을 멈출 수 없습니다. 제 마음을 그렇게 정했으니 꼭 지킬 것입니다.
아유, 시끄럽다 시끄러. 너는 이제 바벨론 사람 되는 거다. 얼마나 좋으냐? 너의 이름은 지금부터 다니엘이 아니고 바벨론식으로 벨드사살이라 부르겠다. 그리고 왕이 내려주시는 특별한 음식과 포도주를 많이 먹고 즐거운 생활을 하도록 하여라.
그럴 수는 없습니다.
뭐야? 지금 왕의 명령을 어기는 거냐?
저는 왕궁의 음식과 포도주를 먹지 않겠습니다. 그것들은 하나님의 법으로 금지한 음식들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 지킬 것입니다. 그러니 저에게 이스라엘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아니, 아니, 안 된다. 너희들이 음식을 먹고 살이 빠지고 비실비실 된다면 나는 왕에게 죽음을 당할 것이다. 나는 무서워 죽겠다.
그럼 저에게 열흘 동안 시간을 주십시오. 열흘 동안 저에게 깨끗한 물과 채소만 주시면 됩니다. 열흘이 지난 후에 왕궁의 음식을 먹은 자들과 저를 비교해보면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건강하지 건강하지 않은지 말입니다.
그럼 시험 삼아 딱 열흘만 지켜보도록 하겠다. 하지만 얼굴이라도 조금이라도 상한다면 넌 그때 왕의 명령을 따라야 할 것이다.
예, 알겠습니다.
벌써 오늘이 열흘째 되는 날이군. 분명 비실비실 대고 있겠지. 풀떼기와 물만 먹고 건강을 지킬 수 수 있겠어? 다니엘! 아니, 아니지. 벨드사살! 벨드사살!
<laughs> 오셨습니까? 어? 어? 어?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얼굴은 더 잘생겨지고. 아, 그 누구더라, 누구더라. 그 잘생기기로 유명한 누구더라. 그래! 박진영 목사님을 닮지 않았느냐?
박진영 목사님이요? <laughs> 사모님, 그렇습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기도드렸더니 저에게 잘생김과 건강함을 지켜주셨습니다.
믿을 수 없지만 너의 하나님이 기도가 통한 것 같구나. 그럼 약속대로 하나님의 법을 따르거라. 하지만 바벨론의 학문을 더욱더 익혀야 할 것이다.
예, 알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상하단 말이지. 다니엘이 섬기는 신이 정말 다니엘의 기도를 들은 건가? 이상해. 아니야. 에이, 설마.
뭔가 꿈을 꾼 것 같은데 기억이 나지 않나. 혹시 네, 죽는 꿈인가? 아니면 병에 걸리는가? 아니면 누군가 나의 이 왕자를 빼앗는 것인가? 도대체 무슨 꿈인가? 무슨 꿈이야?
폐하, 음식을 좀 드시옵소서.
못 먹겠다. 치워라.
폐하, 이제 주무실 시간입니다. 자리에 누우십시오.
잠이 오지 않는다.
그럼 음악이라도 연주해드릴까요?
시끄럽다.
아니면 무당과 점쟁이들을 불러드릴까요?
그래, 그런 방법이 있었구나. 너는 지금 가서 나라 안에 점쟁이들 다 불러오너라.
네, 대령하겠습니다.
그런 방법이 있었어. <laughs> 내가 왜 진작 생각을 못했을까? 어서 오라. 어서 오라.
폐하, 무엇이 궁금하십니까?
꿈을 풀이할 수 있느냐?
<laughs> 꿈 해몽은 저의 전문 분야입니다. 무슨 꿈인가요? 불꿈? 똥꿈? 조상꿈? <laughs> 죽는 꿈? 말씀만 해주시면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그래, 네가 내 꿈을 맞춘다. 너에게 큰 상을 내리리라.
예, 폐하, 말씀만 해주십시오.
너희들의 능력으로 그 꿈을 알아맞추고 풀이도 해보아라.
네? 폐하, 농담하시는 거죠?
꿈을 알아야 풀이를 할 거 아닙니까?
그럼 꿈을 모르면 풀이를 못한다는 말인가? 여봐라, 저자들을 당장 감옥에 가두거라.
아니, 아닙니다, 폐하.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할 수 있고 말고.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하늘의 신이시여, 바다의 신이시여, 땅의 신이시여, 비나이다, 비나이다. 왕의 꿈을 보여주소서, 보여주소서, 제발 보여주소서,
보여주소서.
폐하,
알아냈느냐?
그것이
빨리 말을 해보라.
잘 모르겠습니다.
뭐라? 이 쓸모없는 것들! 저자들을 당장 끌어내서 목을 베어버려라. 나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우습게 여겼습니다.
폐하, 폐하, 살려주시옵소서!
끌어내라!
폐하!
이리 오시오, 오시오.
폐하!
<laughs> 정말 내 꿈을 알아낼 사람이 없단 말이야. 바벨론의 수많은 똑똑한 학자들과 무당들이 그렇게 많은데 내 불안한 마음을 해결해 줄 자가 아무도 없단 말이냐.
폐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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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십시오. 아유, 나오십시오. 있습니다. 있어요. 왕의 꿈을 해석해줄 자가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
3년 전 포로로 끌려 다니엘이라는 자가 있는데 그 자는 바벨론 학자들보다 10배나 똑똑하고 총명하다 합니다.
그래? 그 자를 데려오라.
네, 폐하.
응.
인사드리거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시다.
폐하, 다니엘입니다.
꿈을 해석할 수 있느냐?
예, 할 수 있습니다.
그래.
제게 하루만 시간을 주십시오.
뭐라? 너도 자신이 없어서 지금 핑계를 대는 것이냐?
아니옵니다. 분명 이자는 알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 그럼 하루 시간을 주겠다. 내일 해가 지기 전까지 알아내거라.
예, 알겠습니다.
해가 떴느냐?
예, 폐하.
해가 머리 위로 갔느냐?
예, 폐하. 자리에 앉아서 기다리십시오.
그래. 해는 언제 지는 것이냐?
폐하, 해가 질랑말랑하고 있습니다.
그래, 그래. 더 이상은 못 참겠다. 다니엘을 불러오너라.
예, 다니엘을 불러오너라.
다니엘, 다니엘.
폐하, 네, 말씀하신 그 꿈과 뜻을 알게 되었습니다.
알아내었느냐? 말해보라, 말해보라.
먼저 폐하께 이 꿈을 꾸게 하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저에게 그 꿈의 뿌리를 알게 하신 이도 하나님이십니다. 이 모든 세상의 만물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었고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너의 신이 하나님이 나에게 그 꿈을 꾸게 하셨다고. 그 이유가 무엇이냐? 자세히 말해봐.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셨습니다. 폐하께서는 꿈속에서 큰 신상을 보셨는데 그 신상의 머리는 순금, 가슴과 두 팔은 은이고 배와 넓적다리는 놋, 종아리는 쇠, 발은 진흙이었습니다. 그 이후 돈되지 아니한 돌이 나와서 신상에 발을 쳐서 부서뜨리고 그 돌은 세상이 되어 온 세계에 가득하였습니다.
그래, 맞다. 맞아. 내가 꾼 꿈이 맞다. 다니엘 네 말이 맞다. <laughs> 그럼 풀이를 해보거라.
그것은 장차 다가올 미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세상의 나라들이 강력해 보여도 결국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통치 아래 이루어진 것들입니다. 영원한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뿐. 하나님께서는 이 사실을 폐하께 알려주라 하셨습니다. 폐하, 이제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셔야 합니다.
다니엘, 네 말이 맞다. 진정한 신은 하나님이다. 다니엘, 너에게 큰 상을 내리겠다. 너의 지혜로움으로 우리 바벨론을 돕거라.
폐하, 한 가지 약속해 주십시오. 매일 하루 3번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십시오. 그리고 저를 위해 기도하는 저희 친구들을 왕궁에 불러 함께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런 무례한 자를 보았나? 여기가 너희들이 기도하는 곳으로 보이냐? 폐하, 듣지 마시옵소서.
시끄럽다. 다니엘, 너는 너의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마라. 그리고 나를 위해서 기도하라.
네, 알겠습니다, 폐하.
이해가 안 돼. 정말 하나님이 기도를 들어준다고? 모르겠어. 모르겠어. 어떡하지? 안 되겠다. 박진영 목사님께 물어봐야지. 목사님! 목사님! 나와주세요!
불러서 나왔는데 날 부른 사람 없네요.
제가 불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오세요. 목사님만큼 잘생긴 다니엘입니다.
저는 무당입니다.
저는 방관장입니다.
저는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할렐루야. 잘 보셨나요? 정말 은혜로운 성극 잘 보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까요? 정말인가요? 왜 들어주실까요? 하나님께서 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까요? 자, 우리의 기도의 기본기가 뭐라고 그랬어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기도가 기도의 기본이라고 했죠. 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기도하셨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자, 하나님은 어디 계세요? 하늘에 계시죠. 하늘에 계신다라는 건 무슨 뜻이죠? 세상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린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을 섬기는 왕은 아니었지만, 이방인이었지만, 그러나 느부갓네살 왕의 꿈도 주관하시고 모든 세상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분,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분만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수 있는 분이시다 라는 것이고요. 또 예수님께서 하셨던 기도 중에 하늘에 계신 우리 뭐라고 고백합니까? 우리 아버지래요. 우리 어린아이들 더 잘 알아. 우리 아버지죠. 아버지. 자, 아버지는 우리에게 어떤 분이신가요?
우리의 모든 것을 상속해 주실 분이 우리 아버지죠. 그렇죠? 아버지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기도 속에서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것들을 은혜와 기쁨으로 다 상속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렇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어떤 기도를 드리든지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기도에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응답하신다 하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 우리 하늘 아버지께 늘 언제나 하루에 세 번, 하루에 세 번 꼭 기억하시고 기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오늘 귀한 연극으로 우리에게 기도에 대한 귀한 교훈과 또 귀한 은혜로 함께해 주신 우리 느부갓네살 왕, <laughs> 그 다음에 다니엘, 점쟁이, <laughs> 그래, 느부갓네살은 신하. 자, 수고하셨는데 한번 인사합시다. 감사합니다.